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사마자르는 현재 기술 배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정확히 말씀드리긴 힘들지만 이 슈퍼리그나 하이퍼리그나 레이드에서 활약하긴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삼성 체력 삼천육백에 백팔십 초로 출시하게 된다면은 계정 한 개로 솔플할 수 있는 포켓몬들 종류수가 백 가지가 넘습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사마자르가 오월 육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레이드데이를 통해 등장하고요. 처음 등장하는 건데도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사마자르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가와는 다르게 스라크를 사마자르로 진화시킬 수는 없고 레이드에서만 현재 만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보너스는 보시는 화면과 같은데요. 보통 레이드데이 때는 대부분의 체육관이 세 시간짜리로 뜨기 때문에 현장 무료 패스 다섯 장 이용하시려면은 체육관이 다섯 개 이상 모여있는 곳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사마자르의 종족값입니다. 종족값 비율 보시면은 슈퍼리그나 하이퍼리그에서는 랭킹이 좋지 않겠다, 그죠? 그리고 기술 배치는 현재 데이터상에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본가에서 배울 수 있는 기술 목록들을 다 살펴봤습니다. 이 중에서 어떤 기술들이 포고로 들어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선 바위 타입 기술 후보들만 추려보면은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암석 X나 모래바람, 스텔스록처럼 현재 포고에서 존재하지 않는 기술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한 디피에스 퍼센트입니다. 가장 베스트 기술인 떨어뜨리기, 스톤 샤워 조합을 기술 배치를 받아도 팔십오 점 팔 퍼센트이며 현재 데이터 기준에서 백 퍼센트 기준은 램펄드인데, 그리고 또 십이인 거대 코뿌리보다 순위가 낮기 때문에 이런 거 사마자르 이런 거 레이드용으로 강화하시면은 별의 모래, 여러분들의 시간, 인생을 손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벌레 타입 기술 후보들만 또 추려보시면은 보신 화면과 같습니다. 이 달려들기나 유턴처럼 현재 포고에 없는 기술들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한 디피에스 퍼센트입니다. 가장 베스트 기술인 이 연속 자르기 벌레 야단 법석 배치를 받아도 칠십팔 점 일 퍼센트이며 현재 데이터 기준에서 백 퍼센트 기준은 페로코체입니다. 사마자르를 벌레로서 강화하셔도 손해겠다, 그죠? 그래도 색이 다른 사마자르 잡기 위해 상성관계 알아보겠습니다.
벌레바위 듀얼 타입이라 물바위 강철에 약점 찔리며 비약구 눈날씨에는 일 점 이 배 더 빠르게 클리어하시거나 더 적은 레벨로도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디피에스와 티디오를 계산해 볼 텐데 아직도 모르신다면은 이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런데 사마자르의 기술 배치가 배정되어 있지 않아서 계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카톡방이나 유튜브에 떠도는 자료 중에 디피에스와 티디오가 적힌 자료들이 있습니다. 사마자르가 어떤 기술을 배울지 가정을 넣어두었다면은 맞을 수도 있는 자료인데 그런 거 없이 디피에스와 티디오를 뽑아냈다? 그거 거짓 자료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디피에스 퍼센트 기준만으로 물타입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왜냐하면 이 상대 기술을 모르기 때문에 티디오를 구할 수도 없고 몇 초를 버티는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디피에스도 구할 수 없다는 뜻이고 몇 마리가 필요한지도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사마자르 방어력 백칠십사에다가 백팔십 초 안에 삼성 체력 삼천육백을 깎을 수 있는 디피에스가 이십이 되는 시점의 레벨들입니다. 그리고 바위 타입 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 필요한 레벨들이고요. 강철 타입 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 필요한 레벨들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별의 모래, 시간, 인생을 아껴드렸다, 그죠? 이 삼성 체력 삼천육백에 백팔십 조로 출시하면은 사마자르의 레이드 보스 씨피는 이만 이천백육입니다. 레이드 보스가 출시할 때 갑자기 난이도 바뀌는 경우도 있으니까 레이드 보스 씨피 보시고 레벨을 조금 더 높여서 도전할지 아니면 더 낮춰서 도전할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가오는 사마자르 레이드, 대한민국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모두 클리어하셔서 색이 다른 거나 원하시는 개체 잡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정확한 레이드 성능 알고 싶으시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